안녕하세요. 압량 해오름농악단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수업은 어, 진도 씻김굿입니다. 어, 제가 며칠 전에 진도 씻김굿 <clears throat> 영상을 준비를 했는데 그게 이제 조금 일이 있어가지고 그 영상이 날라가 버렸습니다. 가지고 오늘은 새로운 음, 영상을 가지고 제가 좀 보여드릴까 합니다. 어, 진도 씻김굿은 천도굿입니다. 천도굿. 예. 어, <clears throat> 망자를 좋은 곳으로 어, 보내주고 그 다음에 좋은 길로 인도하는 그런 굿입니다. 어, 흔히들 이제 굿이라고 하면은 그 무속인들이 이제 막 방울 들고 작두 타고 요런 거만 이제 많이 생각을 하실 텐데, 어, 그거는 이제 무속이고, 요렇게 이제 예전부터 옛날부터 전해져 내려오는 것은 이제 민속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민속굿이랑 무속굿은 조금 다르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clears throat> 가수 송가인 어머님이 여기 진도 씻김굿을 하시는 무녀 선생님이세요. 굉장히 유명하신 선생님이십니다. 그래서 요 진도 씻김굿은 한번 보시면은 매우 좀 흥미로울 거예요. 제가 가장 좋아하는 굿 중에 하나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진도 씻김굿은 어, 뒤에서 연주하는 것도 아주 좋지만 여기 무녀 선생님들께서 소리하시는 소리하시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지금 요 앞에서 이제 소리하실 선생님은 이제 박미옥 선생님이시라고 저 박병천 선생님 따님 분이세요. 고 박병천 선생님이라고 하면은 고 진도북춤, 음, 진도북춤을 이제 잘 하시는 분 중 한 분인데, 그 선생님께서 진도북춤도 하시고 이제 진도 씻김굿도 같이 하시던 선생님인데 이제 자꾸 하시고 이제 자녀분들이랑 이제 다른 선생님들께서 이 명맥을 계속 이어 나오고 계세요. 그리고 박미옥 선생님은 소리를 굉장히 잘하십니다. 엄청 잘하세요. 저도 예전에 보고 이제 눈물을 좀 흘린 적이 있는데 보시면은 아주 좋은 기회이지 않을까 해서 제가 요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일단 한번 보시고 음, 한번 어떤지 한번 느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진도 씻김굿이 굉장히 깁니다. 몇 시간 동안 하는 건데 그 중에 이제 초가망석이라는 부분이랑 길닦음이라는 부분만 잘라서 제가 여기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감상해 보실게요.
왕하시나 공심을 철어주고 남산본이로구나. 조선은 국기 없고 발만은 사주세경 세경루야 서울은 성구 동굴산이 집터잡아 삼십삼 층 이십팔 승 허경청이야 이비천 삼화루리여 시왕이 덕마련 이덕마련으로 옥실주 충청도는 오십오 관 오십오 골을 돌아들어 가 가는 광나주로구나. 나주는 대보관의 영암은 구와 해남은 슬재승과 우수영금 성군의 진도는 기관이라. 경상도는 대불이요 전라도는 중천의 불이라. 부자 두세로 송이라네 에라 만수야 에라리시야 아리야 놀다가서.
죽장산 가래 송락은 수양산의 넋이 안개감시를 실적 오늘날 은밀망제 고자배 몸이 되어 수종이 없이 오신다. 어찌 영돈 놓고 신주 뱃살을 놓아 그래 영불로 힘이나 다세. 나무야 나무 나무 나무야 나무야 산에 나무 심어 요절 요절 길러대 거울란청 일세
나무야 해 나무 나무 나무야 나무 뿌리나 낙새 동으로 뻗은 가지 뽀뽀 사지 열리시고 나무로 뻗은 가지 화부사 열렸네. 나무야 해 나무 나무 나무야 나무 뿌리나 길이나 낙새
일탐 남기도 삼록조 사병자 본목 칠팔강으로 하강통 수사
나무야 해 나무 나무 나무야 나무 뿌리나 길이나 낙새.
어디를 갈 거나 어디를 갈 거나 심산 범도를 어디를 가.
가리 가리 내 돌아간다. 옥망산천으로 내 돌아간다.
동네방네 하지고 살던 집도 튀게다 두고 마지막 가시던 길 하지고
하적이야 하적이로 제왕산 가시자고 하적으래. 일가 친척 다 버리고 저 자식도 뒤에다 두고 마지막 가시자고 하적으래. 하적이야 하적이로 대왕산 가시자고 하적으래.
가자 서라 가자 서라
나무아미타불
좋은 세상 가자 서라
나무아미타불
이 세상 인연은 다 버리고
나무아미타불
극락세계 가자 서라
나무아미타불
극락이라고 하는 데는
나무아미타불
온갖 고통이 전혀 없네.
나무아미타불
제보살 제보살
나무아미타불
제보살
제보살 나무아미타불
아예 해요.
아예요. 천국이야 천국이요.
악취문명은 시여를 가고 서국 신병은 쉬어가자.
아예요 아예요. 천국이야 천국이요.
깊은 물에 다리를 놓아 마 공덕의 다리 청은
아예요 아예요. 천국이야
저 세상에 계신 우리네 조상님들 극락가고 세왕 가시자고 꽃은 꺾고 머리에 꽂고 좌상 부처님은 품에다 안으시고 염불로 양석 쌓고 세왕 가고 극락 가실 적 천중없이 의가리 천궁이야 천궁이야. 아, 잘 가시오.
자, 어떠세요? 그 흔히 많이 보시던 그, 그 무속 굿이랑은 좀 많이 다르죠. 제가 예전에 그 화해, 그 동해안 별신굿도 제가 한번 보여드렸었는데 동해안 별신굿이랑은 전혀 다른 느낌의 굿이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이제 요런 뭐 진도 씻김굿이나 동해안 별신굿 아니면 경기 도당굿 요런 굿들이랑 이제 그 무속인들이 이제 막 방울 들고 하거나 작두 타는 그런 이제 굿이랑은 이제 좀 많이 다르게 봐주시면 좋겠고요. 그다음에 요런 굿들도 굉장히 예술적이다 라는 것을 우리 회원분들께서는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마 보셔서 좀 많이 다르시다는 거를 느끼실 거예요. 무속굿이랑은. 그래서 음, 제가 수업 시간에는 이렇게 이런 거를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해드릴 수 없기 때문에 이런 비대면 수업을 하면서 자, 요런 거 흔히 보지 못하시거나 아니면은 어, 이것도 우리나라 예술인가? 우리나라 국악인가? 예, 좀 이렇게 혼동이 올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을 좀 많이 소개시켜 드리려고 이런 자료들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일단 제 다음 이제 두 주, 한 주 이제 수업 두 번 남았는데 제가 다음 주에도 좀 새롭고 어, 재미있는 영상을 가져와 가지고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수고 많으셨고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